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리포지드에서 느껴보는 x히어로입니다. 그리고 저번 댓글에 이런 댓글이 올라왔더라고요. 리치도 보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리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시다. 리치 같은 경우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상당히 좋은 영웅입니다. 얘는 기본 피지컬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뭐 뛰어나다고 말씀드릴 수 없는데 소환기가 진짜 좋아요. 일단은 초반부터 얼음 회오리 스킬 있죠? 안개를 제거하죠. 맞습니다.
인도하라.
예, 초반부터 있는 Frenzy 스킬은 자신의 생명력을 깎아 먹으면서 공속을 증가시키는 정말 좋은 스킬입니다.
그렇게 하겠다.
확실히 공속 차이가 좀 있죠? 이런 식으로. 그렇고요. 두 번째로 배워볼 스킬은 Breath of Frost인데 설명에는 냉기 갑옷으로 나옵니다. 하지만 이것은 Breath of Frost 맞습니다. 이 스킬은 이펙트는 따로 안 나오는데 전방에 얼음을 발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리고 초당 데미지가 있습니다. 초기 데미지는 천인데 초당 데미지가 이백씩 들어갑니다. 정말 좋아요. 바로 모든 영웅 분신으로 갑시다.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금 어 괜찮다, 할만하다 이거는. 펄보그 소환해주고요. 스턴 걸어주고 펄보그에게 Frenzy 바로 걸어주고요. 공속이 빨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확실히 보다 나은 공속으로 적들을 쉽게 잡을 수 있겠죠? 스킬도 써주면서 잡아보죠. 괜찮네요. 그렇지, 이게 펄보그지, 맞지? 화끈하구만. 어? 좋았어. 이제 필요한 것은 자신의 분신입니다. 갑시다. 여기서도 펄보그를 뿌릴 수 있으면 좋긴 뭐 좋은데, 하지만 그냥 N스킬로도 잡을 수 있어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브레스 뿌려주고요. 도망갑시다. 잡게 되면 all stat 백까지 획득했습니다. 나갑시다. 확실히 스탯이 오르니까 굳이 Frenzy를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제 배워줄 스킬은 냉기 갑옷인데 여 갑옷 스킬 참 좋습니다. 일단 저한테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동으로 활성화시켜가지고 아군들에게도 쓸 수 있습니다. 지금은 혼자 하고 있어가지고 제 펄보그에 한번 써보겠습니다. 현재 펄보그의 방어력이 이십인데 펄보그의 방어력이 올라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북쪽이다. 가자. 펄보그에게 Frenzy 딱 주고요. 갑시다. T스킬 go! 다 녹이는데 그냥 아예 싹 다 쑥쑥 싹. 레벨 이다. 붉은 비령 문제없이 잡아주죠. 레벨 이가 시작되면은 레벨 일보다 훨씬 더 강력한 라운드 몹들이 나옵니다. 오만 골드가 넘으면은 바로 채구입을 하죠.
지시를 내려라. 나는 넬줄님을 섬긴다.
망자가 다가간 무엇을 원하는가? 그렇게 하겠.
바로 T스킬 깔끔하게 잡고요. 바로 무라딘까지 이어줄 수 있겠죠?
지시를 내려라.
드디어 만났습니다. 무라딘. 바로 방어 스킬 갑니다. 그리고 일로와 도망가죠. 무라딘 같은 경우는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보면서 도망가면 돼요.
적당히 해, 이 찌질한 놈아.
프로스트 비스트까지 뽑은 상태인데요. 얘는 레벨 십 대 배울 수 있습니다. 일단 스펙을 보면은 기본 체력이 사만 정도이고 그리고 공격력이 천이백입니다. 근데 일단 얘는 일 레벨이에요. 이제 이 레벨 마스터를 했을 때 그때는 정말 어마무시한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마리만 둬도 알아서 몹들을 잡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어 스킬을 주면은 훨씬 더 단단한 프로스트 비스트를 볼 수 있습니다. 리치에게는 원거리 데미지 증가 스킬이 있는데요. 바로 뚜르샤 도라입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는 데미지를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올려주는 스킬입니다. 이제는 프로스트 비스트 이 단계까지 현재 만들어준 상태입니다. 데미지를 보시면은 어마무시하죠. 일 레벨 골렘과 비교를 해보면은 일 레벨 골렘은 천이백 데미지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이 레벨 프로스트 비스트는 만 삼천, 자그마치 만 삼천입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이 리치 같은 경우는 아마 뭐 좀 서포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건 딜러입니다. 딜러도 그냥 보조딜이 아니고 메인딜이에요. 진짜 셉니다. 얘. 뚜르샤 노라까지 받아가지고 약 오만의 데미지를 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다가 버프링까지 받으면은 정말 무시무시한 프로스트 비스트가 됩니다. 지속시간이 백팔십 초여가지고 이렇게 총 네 마리를 어, 필드에 소환할 수 있습니다. 이 녀석들의 파괴력을 한번 봅시다. 이렇게. 이제는 굳이 리치가 스킬을 쓰지 않아도 알아서 잡네요. 이 프로스트 비스트의 면모를 한번 보여줍시다. 이런 식으로. 어? 레이드네. 이제는 레메러와 바리스터가 나오는 레이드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프로스트 비스트가 상당히 강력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비스트 마스터보다 훨씬 더 강력한 파워를 낼 수 있습니다. 보내주고요. 이렇게. 아, 잡았죠 벌써? 오케이. 그렇지. 이거지. 깔끔하고. 바로 번개 라이트닝 소드를 줬습니다.
다가간다.
어, 괜찮은데 확실히? 스페셜 이벤트네요. 이쪽이 마지막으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구간인데 여기서 프로스트 비스트를 소환하면은 엄청난 골드를 벌 수 있겠죠? 이렇게 속도가 어마어마합니다.
요 프로스트 카오스라는 스킬은 약 이십 대 배울 수 있는 스킬인데요. 초당 오 퍼센트씩 최대 삼십오 초간 지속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안개가 펼쳐지면서 딜을 줍니다. 체력이 백만이든 십만이든 천만이든 오 퍼센트씩 줘요.
얼음처럼 그렇게 하겠다. 나는 넬 주님을 섬긴다.
끝났다. 역시 rich 또한 천만원까지 벌 수 있습니다. 어, 잘 잡네.
지시를 내려라.
잠깐만.
나는 넬 주님을 섬긴다.
됐어.
날 주님을 섬긴다.
좋습니다. 깔끔하게 버프링까지 보내면 될 것 같아요.
무엇을 원하는?
얘 무적인가 근데? 음, 무적이었구나. 뭐 상관없어. 가자. 문제없이 잡을 수 있겠죠? 됐어.
그렇게 하겠다.
프로스트 비스트가 모든 버프를 다 받아가지고 현재 데미지가 약 팔만을 넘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젠 여기 있는 다 부셔주죠? 건물들 싹 다.
운명이 결정되었다.
오케이, 그렇지. 이거지. 깔끔하고 좋구요. 모든 건물까지 싹 다 한번 잡아봅시다. 그렇지. 이거지. 와, 파워가 역시 달라. <gasps> 와, 얘는 비스트마스터보다 훨씬 좋은데? 일단 소환기가 딱 하나밖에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소환기가 완전 알짜배기예요. 다 잡습니다. 그냥 아예 싹 다. 그 다음은 일로 가자.
원하는가?
보여줘. 크, 그렇지. 이거지. 깔끔하고.
얼음처럼 차갑구나. 무엇을 원하는가?
일단 스피릿 비스트 가주자 한번. 일단 스피릿 비스트는 문제없이 그냥 리치로만 잡을 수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는가?
좋구요. 야, 깔끔하고. 이거지. 깔끔하고. 됐어.
얼음처럼 차갑구나.
이제 드디어 파이널 웨이브입니다.
날 인도하라.
나왔구만.
무엇을 원하는가?
저번에도 그랬었지만 저는 리포지드가 나오면은 진짜 이 장면을 꼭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 아, 정말 멋있어요. 일단은 현재 드레드로드가 있고요. 여기는 블레이드 마스터가 있네요. 앞에 레이드 있고요. 근데 스킨 진짜 멋있네. 크, 역시. 바로 한번 프로스트 비스트의 무시무시함을 보여주죠. 끝.
좋구요. 문제 없습니다. 어, 리치 너무 사기인데 근데 이거? 아니 크리티컬에다가 데미지가 무려 삼만이어가지고 뭐 다 잡아요? 싹 다. 때려봐 한번. 맞지? 와, 금방인데? 마지막으로 프로스트 인페르노 한번 잡아주죠.
지시를 내려라.
와, 진짜 쎄.
다가간다.
리치에 녹았어. 이게 사기가 근데 그거다 딴 것보다 이 뚜루샷이 너무 사기인데?
섬긴다.
정조준 오라? 오.
그렇게
이제는 마그테리돈만 현재 남은 상태이고요. 이 마그테리돈을 총 다섯 번, 아니지 여섯 번 잡으면 됩니다.
날 인도하라.
문제없이 잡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좋구요.
줄님을 날
확실히 프로스트 비스트는 스플래시까지 있어가지고 뭐 잡몹이든 뭐든 다, 잡, 다 잡습니다. 요, 완전 멋진데.
나는 내
됐어. 마지막인가? 싹 잡고요. 끝! 오케이, 그 다음은 사천왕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블레이드 마스터, 엘리단, 그리고 드레드로드, 여기 있는 프라우드모 장군까지 잡으면 됩니다. 올라갑시다.
네 말을 따르겠다.
이제 사방에서 적들이 튀어나올 텐데요. 바로 한번 싹 다 프로스트 비스트로 녹여봅시다. 이렇게 문제없이 잡을 수 있겠죠? 여기서 또한 백만원까지 벌 수 있습니다.
말
딱 레버넌트까지만 잡으면은 이제 사천왕과 결투를 하게 됩니다. 끝! 어딨어? 다 잡았네? 가자.
결정되었.
이 프로스트 비스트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일단 딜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그렇게 하겠다. 지시를
네, 좋구요. 그렇지.
무엇을 섬긴다.
잡았다. 가자.
결정되었다. 어줄님을 섬긴
크기가 너무 셉니다. 와, 너무 센데? 리치 자체가? 오, 이렇게, 이렇게 셌나?
그렇게 하겠다.
오, 새로운 변화인데 뭔가?
결정된
바로 드레드로까지 한번 제압해 줍시다. 이런 식으로. 어, 인피 오는데요. 문제없습니다. 바로 잡아주고요. 끝!
지시를 내려라. 그렇게 하겠다. 네 무엇을 원하는가? 지시를 내려라.
프라우드모 장군까지 이렇게 확실히 제압해줬죠? 이런 식으로 맞지?
망자가 다가간다.
이제는 라스트 웨이브만 막아주면 되는 상태입니다.
날 인도하라.
아, 너무 세다 근데 확실히.
운명이 결정되었다. 네 말을 따르겠다.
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 무엇을 원하는가? 망자가 다가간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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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지시를 내려라.
오, 맵을 뒤덮는 마그나타우르 파괴자입니다.
내 주님을 섬긴다.
굉장히 셉니다. 프리가 몇 도지?
지시를 내려라.
체크이. 좋았어.
날 인도하라.
바로 가죠. 어, 아서스다. 야, 아서스, 아서스 해보고 싶다 근데.
무엇을 원하는가?
오오오, 요.
운명이 결정되었다.
조심.
네 말 따르
좋고요. 문제없습니다. 이렇게 잡았고요.
날 인도하라.
현재 파이널 보스만 남겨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 이펙트 멋있는데? 여기 있는 고스트가 이제 마지막 녀석인데요. 어, 레바노트까지 나왔습니다.
무엇을 원하는?
이쯤에서 도망가지 바로.
날 인도하라. 차갑구나.
이렇게 부셔주고요. 갑시다.
네 말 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
일단 방첩탄 먼저 다 부셔주죠.
결정되었다. 네 주님을 섬긴다. 나를 박살내주마. 무엇을
와, 크리티컬 장난 아닌데? 기본들이 좋으니까 어우, 벌써 끝?
날 인도하라.
끝났어. 클리빙 필요 없이 그냥 바로 길이 좋으니까 강 잡았네 이거.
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제 클리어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이 리치를 추천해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오랜만에 아주 큰 재미를 느꼈네요. 어, 이렇게 해서 리치로 클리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뭐 다음 미션 없고 여기서 이만 안녕.